이번에는 라우터의 개념, 가장 이번 그 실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우터를 이용해서 페이지를 바꾸고 또 backend와 frontend를 연결시키는 그게 요 Node.js 상의 Express의 역할이에요. Node.js는 좀 큰 범위에서 일종의 이걸 runtime이라 그래요. Node.js runtime이라 그러는데 일종의 operating system까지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operating system은 하드웨어를 구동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죠. Runtime 이거는 operating system 위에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또 framework라는 것이 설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React는 코드를 하나 만들면은 그걸 아이폰 앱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용으로도 만들 수 있고 모바일 앱을 개발할 때 cross platform으로 만들 때 React를 쓰잖아요. 그때 Node.js 상에서 React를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Node.js는 그런 것들을 돌릴 수 있게 구동시킬 수 있는 그런 runtime 역할을 하는 거고 그 중에 Express라는 거 있어요. 우리 이 수업에서는 모바일 앱까지는 안 가고요. 웹이에요. 근데 web service를 할 때 Express라는 tool을 이용을 해서 근데 Node.js 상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이 Express의 장점과 이 Express를 이용해서 얼마나 backend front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배워보도록 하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그 template engine, Jade를 쓰지 않고 EJS라는 걸 쓰기로 했잖아요. EJS도 template engine으로서 사용되는데 이 라우터, 이 Express 상의 그 라우터 개념으로 어떻게 backend에서 데이터를 불러다가 요 Jade든지 EJS든지 어떻게 이 template engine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 backend에서 불러온 데이터를 frontend 상에 시각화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template engine에서 Jade가 이거 EJS, 우리는 EJS 쓸 건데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있어요. 라우팅의 개념을 하면서 Express.js를 다루게 될 거고요. 네, 이제 직접 해보죠. 근데 지난번에 Jade를 지워버렸어요. 이걸 그냥 뭐 Express 설치된 그 상태예요. Express generator로 설치한 그 상태에는 Jade가 기본적이잖아요. 근데 Jade를 node module에서 Jade를 지워버렸기 때문에 얘를 실행하면은 에러가 떠요. 근데 일단 실행부터 해봅시다. 하나하나 오류를 다뤄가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npm start라고 하면 항상 이 npm start가 명령어에 서버를 켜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얘를 끌려면은 Ctrl C를 눌러서 끌 수가 있어요. 여기 프로젝트에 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running URL and port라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요 주소가 있어요. 테스트. 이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혹은 여기 이 버튼 누르면 새 창이 열리겠죠? 자, 그런데 이거 보세요. 파일들이 그대로 나오네요. 그죠? 이거는 홈페이지가 아니죠. 그냥 서버에 있는 디렉토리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거는 홈페이지가 나와야겠죠. 지금 Express generator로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게 있기 때문에 뭐가 떠야 돼요. 왜 안 뜨나? 바로 포트 때문에 그래요. 아, 만약에 여러분이 포트가 3000번이면 그게 뜰 겁니다. 근데 얘를 3000번이 아니라 다른 게 있으면은 포트를 바꿔줘야 돼요. 3000번으로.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3000번을 바꿨고요. 여기 bin이라는 폴더 안에 www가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파일인데 결국 얘가 실행이 되거든요. npm start 하면 지금 nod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bin 안에 있는 www를 실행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실행이 된다는 거죠. www가. 자, 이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쭉 내려다 보면은 여기 3000이라고 하나 있어요. 이 포트를 3000번을 쓰겠다고 여기다가 지정을 해놨어요. 기본적으로 Express generator가 기본적으로 생성한 포트 번호가 3000이에요. 이 번호를 여기서 번호를 바꿔도 되고 여기 프로젝트 이 포트 번호를 3000번으로 바꿔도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값으로 놔둡시다. 이거는 일종의 구동 환경 같은 것들이 여기 저장되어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var 해가지고 require app, app이라는 거를 한 require 했죠. 요게 바로 이제 요거예요. app.js 이걸 바로 불러온 건데 이 app.js가 또 중요해요. 여기서 view engine을 현재 jade라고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jade를 이용을 해가지고 일단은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꿀 거예요, 지금. 그 전에 지금 3000번으로 포트를 바꿨으니까 이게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죠. Jade가 안 떠, Jade가 없다라는 거예요. Jade 모듈이 없어서 볼 수가 없다는 거죠. Jade를 다시 한번 임시로 설치를 해보죠. 컨트롤 C를 해서 다시 프롬프트로 나온 다음에 여기에 npm install jade --save 라고 하면 jade가 설치가 되고 package.json 여기 안에다가 여기 한 줄이 추가가 되겠죠. 자, 충돌이 났어요. 충돌 난 거는 npm audit fix --force. Jade는 좀 이따 다시 지울 거예요. 테스트만 한번 해보고. 여튼 3000번으로 바꾸니까 아까는 폴더가 보였는데 지금은 뭔가 다른 메시지가 뜨죠. Force 한번 더 합시다. 네. 자, 그 다음에 새로 고침. 에러가 떴죠. 왜 떴을까요? 아, 이 뒤에 테스트라는 게 붙어서 그래요. 일단은 테스트를 지워봅시다. 왜 이게 테스트가 붙으면 에러가 뜨는지는 좀 이따 라우터 개념을 이용을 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요 원래 사이트로 가면은 다시 이거 혹시 잘못됐는지 다시 켜볼게요. 아, npm start를 안 해놨구나. npm start를 하고 여기 프로젝트 여기서 열면 짜잔 하고 뭐가 떴죠. Express. Welcome to Express. 자, 요 말이 어딘가에 있겠죠. 지금 페이지에 지금 떴으니까. 그게 어디냐 한번 찾아봅시다. 그거는 index.jade 안에 있을 거예요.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extend layout block command content 하고 여기 title, 그죠? 여기 타이틀이라는 게 있죠. 그다음 welcome to sharp 괄호에서 title. 자, 요거랑 요 두 개 h1이라는 태그랑 p 태그를 이용을 해서 이게 뜬 거예요. 그래서 express라는 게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요. 요 express라는 요 말은 여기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p welcome to express 뭐 xxx 이렇게 해봅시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express xxx, 즉 제가 쓴 게 그대로 보이죠. 근데 이 타이틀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 타이틀. 타이틀이라는 것은 지금 변수거든요. 변수를 건네받았어요. 어디서 변수가 넘어갔냐? 이 라우터에서 변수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라우터의 index router를 열어보시면은 이 타이틀이라는 변수에 express라는 값을 넣어가지고 이 페이지를 생성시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타이틀 대신에 express 대신에 뭔가 다른 걸 넣어봅시다. ABC를 넣을게요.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 변수를 더 만들어 봅시다. Content라고 넣어서 A, B, C, D, E, F라고 합시다. 지금 두 개의 변수를 건넬 거예요. 그럼 index.jade 파일에서는 다른 변수를 받아보죠. 타이틀 말고 content를, content였나 content였나? Content. 그러면 뭐겠어요? H1의 타이틀에는 ABC가 들어가고 Welcome to ABC, Welcome to DEF 라고 들어가야 정상이겠죠. 자, 새로 고침해 볼까요? 될까요? 에러가 났습니다. 왜 에러가 났을까요? 바로 이 route는 backend 부분이에요. 여기다 적어 봅시다. Route의 JS는 Backend예요. 여기 보시면 public 안에 여기 JavaScript를 집어넣는 폴더가 또 따로 있는데 여기는 frontend에 관련된 JavaScript 들어가는 거고요. 이 route는 backend예요. Backend는 서버를 재시작을 해줘야 돼요. Backend의 프로그래밍이 바뀌면 서버를 다시 껐다 켜야 된다는 뜻이죠. 자, control C 해서 껐다가 npm start 눌러서 서버를 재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에러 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면은 ABC라 떴고 DEF라고 떴죠. 여기에 저는 ABC, DEF를 이 페이지에서 바꾼 적이 없어요. 이 route에 있는 index.javascript 파일 여기에서 타이틀과 content에 ABC랑 DEF를 집어넣어서 이 Jade한테 보냈어요. 이 Jade한테 보내는 걸 어디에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 선언을 했냐면 index.js 안에 index라고 적혀 있죠. 이게 바로 index.js jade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마 jade 이렇게 쳐도 될걸요? 이게 생략하지 말고 확장자를 여기서 바꿨으니까 새로 고침 서버를 재시작해야겠죠. Backend를 바꿨으니까. 이러고 나서 새로 고침하면 그대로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 말은 이게 index, 아까 index 이렇게 돼 있었는데 index나 index.js나 똑같은 말이다. 뭐 그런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라우터, 이 라우터는 변수예요. Express router라는 라우터를 이용하겠다라는 뜻이죠. Express는 모듈, 여기에 require는 뭐냐면 모듈을 불러온다는 뜻이에요. Express라는 모듈을 불러와서 express 변수 안에 집어넣어요. 나중에 하겠지만 MySQL을 우리가 써야 돼요. 그러면은 변수를 만들어서 MySQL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require 한 다음에 MySQL을 우리가 이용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MySQL2를 이용할 거예요. 그 MySQL2는 아까 설치를 했는데 다른 더 이전 강의에서 여기 node module 폴더 안에 MySQL2가 들어있죠. 여하튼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할 거고, Express라는 모듈, node 모듈을 아까 설치한 Express 모듈을 받아서 Express라는 변수에 집어넣고요. 이 변수에 해당되는 라우터라는 이 함수를 실행을 시켜서 라우터라는 변수에 집어넣었어요. 이걸 그대로 외워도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한다는 걸 이해하기 복잡하면 이게 이제 JavaScript 프로그래밍 구문이니까요. 라우터, 그래서 이 라우터를 이용해서 get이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index jade에다가 얘를 보내서 render를 시켜줬어요. 이 res는 요 안에 들어있는 function 안에 들어있는 이 변수고요. res.render 이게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grammar라는 거죠. 여러분이 이거를 이 방식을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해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여도 됩니다. EJS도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 거예요. EJS는 개념은 똑같으니까 이제 Jade라는 걸 이용을 해서 라우터 개념만 먼저 설명을 드리고 EJS 예시로 넘어갈게요. 여기 보시면은 app.js가 먼저 중요해요. 뭐든지 처음에 www가 실행이 돼요. 이 www가 실행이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 npm start 하면 이게 먼저 실행이 돼요. 여기에서 app.js를 불러와요. 여기 js라는 게 빠졌는데 여기 이렇게. 하지만 이건 app.js라는 뜻입니다. app이라고 한 거랑 app.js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불러지겠죠. 요 안에 보시면은 요 안에 뭐 여러 가지가 정의가 돼 있어요. 뭐 cookie parser도 있고요. 뭐 등 있고 여기에서 라우터를 정의를 require 합니다. require 할 때 node module을 불러왔죠. Express라든지 cookie parser라든지 Morgan 같은 거는 node module이에요. 그런데 요 밑에 있는 이 require는 자바스크립트를 불러온 거예요. 그러니까 route라는 폴더 안에 있는 index랑 route라는 폴더 안에 있는 users를 불러왔죠. 이 두 개. 이 두 개를 불러온 거예요. 그럼 index 안에는 아까 index 우리가 잠깐 만졌잖아요. 여기 타이틀 ABC. 요 내용을 받아온다는 뜻이고 users 안에는 조금 다른 내용이 있네요. 이런 내용들을 받아오겠다라는 뜻이고요. 그 내용, 여기 있는 두 가지, 두 문서에 있는 내용을 받아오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걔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슬래시하고 슬래시 하면은 index router가 실행이 되고 슬래시 users 하면 users router가 실행이 된다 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ABC에서 이건 슬래시는, 여기 슬래시는 뭐냐면 우리가 주소를 인터넷 주소를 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슬래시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index router가 실행이 돼요. index router는 아까 얘 봤지만은 index router는 index jade를 실행을 시켜서 ABC랑 DEF를 보여주는 그게 바로 index router예요. 자, 다시 app.js에서 슬래시를 했다. 그러면 index router를 열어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시각화를 이렇게 합니다. 슬래시를 하면은 index.js를 실행하라 라는 게 되고요. 슬래시 users라는 말을 치면은 users.js를 실행하라 이런 뜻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 앞에 요게 이제 기본이고 이 뒤에다가 슬래시를 하면은 그냥 요게 떴죠. users라고 하면은 다른 게 떴어요. respond with a resource 라고 떴어요. 아, 이게 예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users.js를 안에 내용을 좀 바꿔볼게요. users .js 라고 그냥 할게요. 그리고 서버를 껐다 켜야 되니까 하나만 더 해보죠. 라우터에다가 파일을 한 개 더 만들어 볼래요. New file 여기다가 users 말고 test.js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럼 test.js 안에는 users.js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다가 그대로 갖다 넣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test.js라고 내용을 바꿨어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 get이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send를 합니다. 이 문자를 보낼 거예요. 어디로 보내느냐? 아, 요거까지 설명을 해야 되는구나. index에서는 render를 했어요. 그래서 index.jade라는 파일에다가 이 파일을 렌더링 시키면서 여기 이 두 개의 변수를 보내서 index.jade가 실행이 된 거예요. 근데 테스트라는 것은 send test는 어디 이런 여기 있는 어떤 뭔가가 아니라 전혀 여기 없는 그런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send라고 했습니다. 테스트 여긴 좀 더 좀 다른 걸 해보죠. 아, 여기 HTML 코드 써도 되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p 태그를 color red test.js 이게 될까 모르겠다. 이거는 이제 HTML 태그를 보내는 건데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죠. 그리고 app.js를 바꿔줘야 돼. 여기 추가를 해줘야 돼요. 여기 방금 route를 하나 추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variable test router는 require 하고요. 점 routes의 test 여기는 .js를 다 붙여도 상관없어요. JS 파일이니까 파일명을 다 붙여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추가를 해줘야 돼요. Test app test router를 방금 추가를 했으니까 test router를 방금 추가를 했죠. 근데 이 test router 뭘로 하면 test router를 실행시키느냐? 슬래시 test라고 하면 test router를 실행을 할 수도 있지만 test test라고 할게요. Test router를 실행하는 방법은 test test예요. 자, 한번 다시 봅시다. 나 여기 적어놓고 test test라고 치면 test.js가 라우터가 실행이 됩니다. 자, 껐습니다. 서버를 다시 npm start라고 실행을 시키고 여기 보시면 들어가서 자, 슬래시, 자, 그냥 슬래시만 했어요. 슬래시만 하면 어떻게 되죠? ABC가 뜨죠. 자, users 슬래시 users가 하면 뭐가 뜨죠? users js가 뜨죠. 내용이 바뀌었죠. 아까 뭐 다른 말이었는데 그 내용이 바뀐 이유는 users js 요 라우터 안에다가 users js라는 메시지를 send 해라 라는 명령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test test라는 걸 해볼게요. 제가 색깔을 바뀔지는 잘 모르겠지만 test test라는 걸 치면 아, 색깔은 안 바뀌었네요. 여하튼 test.js라는 요 구문이 요 메시지가 여기 떴죠. 그죠? 근데 test test라고 해서 했죠. 그냥 테스트라고 하면 에러가 뜨겠죠. 테스트는 없어요. 여기에 route에. 그래서 이런 명칭을 정해준 겁니다.